키움 히어로즈 대 SSG랜더스의 이번 시즌 열다섯 번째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진 일 번의 박주홍 타자, 이 번의 송성문 타자가 배치됩니다. 중심 타선 삼 번 임지열, 사 번 지명타자 최주환, 오 번의 이주형 선수고요. 자, 시즌 네 경기 등판했습니다. 오늘이 다섯 번째 등판, 현재까지 일 승 일 패 삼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테이블 세터 일 번 박성한, 이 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중심 타선 삼 번 최정, 사 번 한유섬, 오 번의 지명타자 류효승, 선발 투수 드류 앤더슨이고요. 스물다섯 경기에서 구 승 육 패 이 점 일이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일단 빠른 공 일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류 앤더슨 갖다 맞췄습니다. 내야를 건너가면서 중견수 앞에 떨어뜨립니다. 박주홍의 안타. 아, 이 할 팔 푼 육 리 사 타점을 기록했던 임지열 타자고요. 주자 뛰었는데 던지지 못합니다. 언제나 중요할 때 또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자원 임지열. 걷어냈습니다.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 에레디아 쫓아가는데 못 잡습니다. 타구 담장까지 갔고 선행주자 득점권의 박주홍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선제 적시타를 기록하는 임지열의 첫 타석, 스코어 일 대 영 앞서가는 키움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아웃도 많은 거예요.
네, 오투 스윙! 결국 힘으로 삼진을 잡아내면서 최소 실점으로 이 위기를 끝내고 있는 앤더슨입니다. 가볍게 밀어내면서 왼쪽 좌익수 따라가는데 옆에 뚫고 나갑니다. 타구 담장까지 여유있게 이 루, 더 이상은 가지 않습니다. 선두 타자 박성한 이 루타, 노아웃 이 루, 이 번 타자 에레디아 번트 대고 뛰어나갑니다. 메르세데스 못 잡았어요. 일 루에 일 루에 쿵 빠집니다. 삼 루 갔던 박성한 홈으로 순식간에 동점. 테이블 세터진이 키움을 흔들면서 내줬던 한 점을 곧바로 되찾아옵니다. 일 대 일. 메르세데스의 송구도 살짝 빗나가게 됐고요.
그렇죠. 사실 이제 던지지 않아도 되는데 승부를 걸어봤어요.
네.
네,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기분이 상하거나 좀 마음이 흔들렸을 때, 어, 하필 또 보호대가 없는 쪽에 맞아서 아,
아우.
정말 고통이 심합니다.
네. 일단은 더그아웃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는 최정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기를 기원하면서 김성현 선수가 대타로 들어와서 원볼 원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이어가겠습니다.
하지만 메르세데스 선수는 몸쪽을 잘 던집니다.
끌려 나왔어요. 인정되면서 삼진이 됩니다. 선발 라인업에 포진을 시키고 있고요. 터치입니다. 스윙 삼진. 투아웃.
결국 커브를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잡아챘습니다. 빠른 타구 왼쪽에 타. 풀카운트 싸움의 승자 류효승 첫 타석 안타입니다. 지금은 불리한 카운트 원투 스윙 삼진. 이렇게 위기를 여기서 정리하는 메르세데스.
김상현 선수가 최정 선수의 수비 위치 삼 루에 들어갔습니다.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네. 높은 코스! 꼼짝 못합니다. 삼진. 승부 좀 길어집니다.
정말 예, 용규놀이 있었죠.
네.
<laughs>
자, 혼자서 일단 공 열 개를 빼고 있습니다. 김태진.
결국 때려낼 것 같아요.
십일 구째 또 컨택.
공을 가게끔 해야 됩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결국 삼진.
근데 다음부터는 글러브를 입을 가리고 <laughs> 조금 더 심한 말을 해도 됩니다.
<laughs> 자, 그 사이에 지금 높은 존 백오십칠.
<laughs>
케이케이케이. 그리고 앞선 이닝 포함 네 타자 연속 탈삼진. 자, 그러나 좀 높게 벗어나면서 결국 볼넷입니다. 스윙! 송성문을 또 한 번 확실하게 제압합니다. 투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다시 출발.
또 갑니다.
변화구 높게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안정감을 보여주는 앤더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이닝의 에스에스지 공격은
고명준의 타구인데요. 멀리 갑니다. 좌중간, 좌중간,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조정기간 이후에 절박함으로 임하는 매경기. 이번에 선두 타자로 나와서 시원한 한방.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팀 컬러를 앞세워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고명 선수가 초구부터 배트를 내면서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역전 솔로포 시즌 십이 호 홈런. 네. 스윙! 다시 백오십을 넘기면서 김태진을 제압합니다. 삼진.
자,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간 뚫었습니다. 왼쪽에 안타. 결국 앤더슨 상대 첫 안타를 만드는 김건희입니다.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안타였고요. 자, 일루 견제요. 공 빠졌습니다. 공이 뒤로 흐른 사이에 이 루까지.
변화구 배트를 내지 않고 있어요.
예. 자, 백 멈췄고요. 노스윙이 선언됩니다. 버텨서 결국 골라나가는 어준서입니다.
신중해야 돼요.
그렇죠. 앤더슨 구십구 째 스윙! 삼진.
직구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예. 풀카운트 타격 떠올랐습니다. 오른쪽이고요. 우익수 한유섬 선수가 기다립니다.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잔루 일 루 일 루. 위기를 넘어 팀의 한 점 리드를 사수하는 선발 투수 앤더슨. 오 이닝 일 실점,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승수의 자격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첫 주자로 지금 김민 투수가 등판을 하고 있습니다. 카운트 싸움에 임했던 김민 오투 삼 구 바로 끝내버립니다. 삼진. 팔월 이십일일 이후에 열흘 넘어서 만에 지금 복귀전. 받아 때립니다. 멀리 보낸 타구예요. 중견수 따라가는데 옆쪽에 떨어집니다. 타구 담장까지. 복귀 첫 안타 장타로 장식하는 최주환입니다.
오! 아, 이주영 못 맞는 공입니다. 공을 틀었습니다만, 어휴. 네, 이주영 선수 다행히 뛰어서 지금 일 루로 나갑니다.
자, 키움에 한 번 더 좋은 찬스가 왔습니다. 칠 수가 있습니다.
네. 먹힌 타구입니다. 느린 땅볼 투수 앞으로 김민 잡아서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지웠습니다. 그 사이에 주자들은 삼 루와 이 루로 갑니다. 이주영 선수를 경기에서 빼줍니다. 박수종 선수가 대주자로 이 루에 들어가는 키움입니다. 이 구 때립니다. 투수 김민 잡고 일 루에 언더토 쓰리아웃. 잔루 삼 루 이 루. 경기를 뒤집는 역전 솔로포의 주인공이었던 고명준 선수 선두 타자. 이번에 밀어서 우측에 안타! 직전 타석의 홈런으로 작년에 자신을 뛰어넘었던 고명준이 오늘 멀티히트까지 완성합니다. 오태곤 대주자로 교체가 됐습니다. 오태곤 스타트 일 루 걸립니다.
걸렸어요.
공 이 루 가면서 태그! 아웃입니다. 메르세데스와 키움의 내야진.
메르세데스 선수의 이제 움직임이 있을 때 오태곤 선수가 바로 스타트를 끊었는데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애매하게 갖다 맞았고, 자, 투수 잡고 돌아섭니다. 일 루에 이미 도착해 있는 안상현입니다. 자, 원아웃 일 루에서 이지영 팔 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직전 타석 이 루타 있습니다. 자, 주자 뛰었고 바로 때렸습니다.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 일, 이간 빠지면서 오른쪽 안타. 자, 일, 이간 수비의 움직임. 자, 이루수 김태진 선수가 오히려 역동작에 걸렸습니다.
런앤히트 작전이 나온 것 같아요. 안타를 만들어냈고 좋은 찬스를 이어갑니다.
아, 이지영의 컨택.
네.
결국 이게 우전 안타로 연결되면서 선행주자가 삼 루까지. 종종 또 펀치력을 과시하는 타자이기도 한데요. 때렸고 땅볼입니다. 느려요. 삼 루수 전진 잡아서 일 루에 러닝스로. 아웃카운트. 그 사이에 삼 루자 득점. 이렇게 아웃카운트와 점수를 교환하면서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도망가고 있습니다. 삼 대 일 두 점 차를 만듭니다.
잘 던지길 바래야 되는 투수가 아니라
자, 좋은 컨택과 함께 박성한의 안타가 만들어집니다. 이지영 삼 루 돌았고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멀티히트 일 번 타자 박성한, 이번에 일 타점 적시타.
박성한 선수의 타격감이 구월에도 이어지고 있고요.
예, 필승 모드로 가고 있는 에스에스지인데요. 이로운 투수 등장했습니다. 대주자로 들어왔던 오태곤 선수가 일 루 수비 투입이 돼 있습니다. 자, 이주영 선수는 앞서 선수 보호 차원에서 그냥 교체가 된 거였고요. 지금 아이싱 중인데 별도의 병원 검진이 예정돼 있진 않습니다.
사실 목표를 잡아서
네, 자, 일, 이간 뚫어버립니다. 김건희 안타.
네, 확실히 김건희 선수가 앤더슨 선수의 징크스를 깨면서 타격감이 올라오고 있고요.
아, 몸쪽 찌릅니다. 삼 구 삼진.
삼 구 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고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오태곤의 수비와 함께 쓰리아웃 잔루 일 루 이닝 종료. 정해진 수순대로 팔 회 노경은에게 맡기고 있는 이숭용 감독이고요. 자, 변화구 스윙! 임지열의 삼진 처리합니다. 원아웃. 중견수 지금 최지훈 선수 투입이 된 에스에스지고요. 김성욱 선수가 우익수로 위치를 옮겼습니다. 자, 뱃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인정 삼진. 타자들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베테랑 노경은 들어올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김성욱 여유 있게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열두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김동규 선수 이번 시즌 세 번째 등판이 되겠습니다. 원앤투 잡아당겼어요. 유격수 옆 통과. 오태곤 기술로 만드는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 방망이 내리면서 번트. 투수 앞으로 흘러갑니다. 김동규 잡아서 일 루 송구, 일 루 세이프. 가볍게 갖다 맞췄어요. 오른쪽 안타. 이지영의 컨택. 삼 안타 경기. 주자 만루.
전혀 공 던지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 공 튑니다. 주자 모두 출발. 적시타 없이 추가점을 완성합니다. 오태곤 홈을 밟으면서 점수 오 대 일 넉 점 차로 도망가고 있는 SSG랜더스. 그리고 김성욱 높은 공 당깁니다. 삼 루수 끊었어요. 주자 묶어두고 일 루에 삼 루 송성문의 아주 좋은 플레이입니다. 점프 캐치 이후에 주자 묶일 수밖에 없고 이후에 일 루 김송구. 네.
그런 부분을 좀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약간 빗맞았고요. 좌익수가 내려오면서 타구를 처리합니다. 투아웃이 됐습니다. 주자들은 그대로 삼 루와 이 루. 아, 벗어나면서 공 또 흐릅니다. 뒤로 빠진 공 삼 루 주자 득점. 이번 이닝에 만루 찬스에서 적시타 없이 두 점을 도망가고 있는 에스에스지입니다. 점수 육 대 일이 됩니다. 전영준 투수를 통해서 경기 마무리에 도전하는 이숭용 감독이고요. 포수 마스크를 이제 조형우 포수가 쓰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퍼치면서 삼진. 오투의 카운트 때렸고 떴습니다. 파울 지역 포수 일루수 조형우 포수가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육 대 일 다섯 점 차 SSG랜더스의 승리. 선발 투수 드루 앤더슨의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승수 완성. 그리고 구월의 시작을 삼 위를 지키, 지키면서 출발하고 있는 에스에스지입니다.